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요일이고 오늘은 오피스로 들어가는 날이거든요. 오늘은 저희 매니저가 저랑 점심을 같이 먹고 싶다고 해서 사무실로 출근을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평소보다 조금 일찍 일어났는데 너무 피곤해요. 일단 준비를 마저 하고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원래는 선크림을 목에 안 발랐거든요. 크림도 잘 안 발랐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목주름이 너무 많이 늘어난 거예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목에도 크림을 꼭 발라주고 특히 선크림이 엄청 중요하다고 해서 한 일주일 정도 전부터 선크림을 목에도 바르기 시작했어요. 오피스로 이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ow, I will say that the defense actually had a pretty strong case in the trial. Not because I'm saying that the parents are innocent. I truly don't know, but it does seem like
And do you know what kind of cheese you want? Green peppers? Um,
Um, could I do some spinach, lettuce, tomato? Can I add some jalapeno? Maybe some cucumber, please? For the sauce, could I do honey mustard and garlic aioli, please? Yes. And can I also add some pepper? Pepper powder? Yeah, that's it. Thank you so much. Wow. 방금 매니저랑 점심을 먹었고 저는 택배를 부쳐야 될 게 있어서 조금 일찍 나왔어요. 그래서 우체국 가서 택배를 부치고 집으로 가서 일을 마저 하고 학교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도를 안 켰네.
날씨가 너무 좋아. 이렇게 하는 거지. 왜 안 나와? 이렇게 셀프 서비스로 라벨을 프린트를 했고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면 되나? 이렇게 붙였어요. 응? 셀프 서비스를 한 의미가 없군. 귀여워. Roll over, roll over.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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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끝. 이거 열려 있어? 날씨가 좋으니까 환기를. 아니, 아니, 여기. <laughs> Not here. Down, popcorn. No! No, popcorn, no, no, no. Come here. 지금 시간은 네 시가 다 됐고 이제 아까 먹다 남은 샌드위치랑 이 스타벅스 핑크 드링크를 타겟에서도 팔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남편이 사다 줘서 이거랑 같이 샌드위치를 먹고 학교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한국에도 있는 이탈리안 비엘티를 시켰거든요. 근데 한국에서는 이거를 먹을 때 그냥 소금, 후추, 올리브유만 뿌려서 먹었었는데 여기서는 소스를 넣어봤어요. Onion이랑 garlic aioli라는 걸 넣어봤는데 이게 한국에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진짜 맛있네요. 앞으로 서브웨이를 자주 가게 될 것 같아요.
하늘이 이렇게 맑은데 왜 학교에 가야 되냐고요.
News reports started coming out about, quote, big head babies in Fuyang. They called it a scandal.
아, 저기 청설모가 죽어 있어요.
They called it the big head baby scandal of Fuyang City. I mean, there were stories that people would travel across China to go to Fuyang and they'd be walking on the
불쌍해. 저는 보통 학교 갈 때 노래를 들으면서 가는 편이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좀 영어 공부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갑자기 좀 많이 들어가지고 노래를 듣기보다는 팟캐스트를 들으면서 운전을 하려고 하는 편이고요. Rotten Mango라는 팟캐스트가 있거든요. 이 호스트가 전 세계에 좀 미스테리한 실종 사건이나 살인 사건 같은 거를 다뤄주는 팟캐스트예요. 너무 재밌는데 이게 학교 끝나고 집에 올 때는 되게 어두우니까 팟캐스트를 듣다 보면 차에서 내리는 게 좀 무서워요. 지금 막 학교 도착해서 이제 수업 들을 건물로 걸어가고 있어요. 수업 끝! 이제 다시 집으로 갑니다. 집에서 봐요.
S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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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t.
안녕하세요. 지금은 열 시 삼십 분이 넘었고 방금 막 아침 회의를 마치고 오전 업무를 좀 보고 있었어요. 음, 열한 시에 또 다른 회의가 있는데 그 전에 뭐를 좀 챙겨 먹고 싶어가지고 이제 간단하게 아점을 만들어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요즘 제가 점심을 되게 일찍 먹고 있거든요. 저녁을 학교 가기 전에 대충이라도 먹어야지. 안 그러면은 학교 갔다 와서 밥을 먹으려면 번거롭기도 하고 피곤하기도 하고 또 무엇보다 그렇게 늦은 시간에 밥을 먹으면 이제 속이 엄청 편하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저녁을 빨리 먹기 위해서 점심도 빨리 먹는 쪽으로 바꿔봤어요. 점심은 쌀국수 말고 짜장면. 물이 너무 많아.
짜파게티.
Hello, Paige.
Good morning.
Good morning. All good?
Oh yeah, we're we're all good.
Great. So, um, I'm gonna try to keep this like very informal.
지금 막 굉장히 생산적이었던 회의가 끝났고 이제 네 시 십오 분이라 밥 먹고 학교 갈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회의가 생각보다 늦게 끝난 바람에 밥을 따로 뭘 해먹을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그냥 간단하게 지금 닭곰탕 블럭국 끓였는데 냄새가 진짜 좋아요. 진짜 닭곰탕 냄새 얼추 비슷하게 나요. 음. 좀 아까 비가 왔고 날씨가 굉장히 꾸리꾸리해요. 안 돼. 무서워. 깜빡이를 도대체 왜 안 켜는 거야? 어? 왜 저기로 들어가는 거야? 어? 왜 저래?
Class is like the whole summer.
Oh, it's the whole summer. Really?
Yeah, it's May twenty-eighth.
Yeah, it's a non-traditional.
여러분, 제가 뭘 샀냐면 미싱기를 샀어요. <laughs> 아니 근데 왜 이렇게 크지? 이거는 미국의 당근마켓 같은 데서 산 건데 엄청 저렴하게 샀어요. 한 이백 달러 정도 하려나? 이거를 육십 달러 주고 샀고 거의 새 거라고 했거든요. 근데 진짜 거의 새 거 같아요. 좀 얼룩 같은 게 있긴 한데 그냥 얼핏 보면 잘 모르겠는? 그래서 이번 주말에는 아마 이 미싱기를 한번 시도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백팔십 밀리리터를 넣고 식용유 한 큰술,
I I I
피오카 전분을 넣고 대충 반죽을 해줍니다. 이거 알려주신 유튜버분이 이렇게 반죽이 안 될 것 같이 생겼어도 절대 물을 추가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하다 보면 뭉쳐진다. 이렇게 계속 이렇게 완성됐어. 조금 이번에는 길게. 응? 하고 완성됐습니다. 오. 아, 무거워. 오. 주머니. <laughs> Oh, that's a lot.
How many portions? I don't wanna eat this in two portions.
오,
Be careful, okay?
너무 뜨거, 너무 뜨거.
Don't put it in oil.
마늘.
All of it, right?
Yeah. 백 그램? 이 정도?
What, what, what? Okay.
She said.
We'll taste it before we put any more in there for sure.
음, yeah.
Okay. Yeah. Maybe yeah. Yeah.
Good one, Sean. Why don't I just hand you my chowder?
Oh yeah.
Yeah. Unless there's no reason we can't go.
Mm-hmm.
Just a Good night.
Flavor's there.
But that means
어, 맛있다, 맛있다.
I have a family thing.
Okay, so do you wanna go?
No, I, I actually do have a family thing.
Come on, Kim, it'll be great. Jumping out of a plane, nothing around you but sky.
And planet Earth is just rushing.